Kiếm tiền đã rồi.
<laughs>
네, 언니.
아. Chết rồi, từ tối qua tới giờ.
Miếu là
Ừ.
đâu miếu vậy, đâu ngay đâu bằng nó cũng ngã. Rồi anh kiếm tiền sành của ta tôi rồi.
À, hơi là có nguy hiểm, ai chỗ bút lên xem ta.
와.
차 어디 놔뒀어, 자기? 우산 차에 있어? 하나. 하나야. 아빠 우산 가져와. 조금 기다려. Anh đang quay camera. <laughs>
Quay cho mày.
Anh quay ai? <laughs>
Anh mò.
Anh quay hết.
Ừ. Đúng anh là boy.
Ừ. Anh để hao răn đấy, tại nhà là anh kể in cho nào thôi à.
Đi mà hỏi con là
Anh hỏi mà anh kể cho nào anh kể in.
Anh hỏi tiếp chứ mà.
Hả?
나 이리 와.
아, 안아줘. 안아줘야 돼.
이리 와.
아빠 안아줄게. 아, 진짜.
아, 비가 너무 많이 오네.
<laughs> 아, 이쪽으로, 그쪽으로 이렇게.
아빠 손 잡고 가. 아빠 손 잡고 갈까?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언제부터 아빠 보죠? 자기야, 신발. 아, 그거, 거기. 아.
오늘 은하 신발 사러 왔습니다. 신발. 은하 신발 사자.
자기야, 아디다스. 이거 해.
어?
이거.
아빠 안아줄게.
가자.
어짜.
나 왜 그래? 집에 갈래? 안 가면 집에 갈래? 그럼 가, 내려가.
은하 신발 사자. 은하 신발 사자.
이런 사이즈, 이거.
그건 너무 크다.
인터넷, 아니, 자, 애기 거. 인터넷보다 싸네.
찾아봐봐.
그쪽에.
뭐,
이게.
어?
응, 이거.
그거 마음에 든다고?
이 사이즈가 어떤 사이즈지?
신어봐야 알지.
야, 10, 10, 130.
이거
이거는 140 너무 큰데. 50, 50.
150이야.
130.
이건 130이야? 130 맞나?
앉아서 신나봐.
은하야, 신발 신어봐야 되는데.
여기 앉아. 같이 앉아.
은하, 신발 신어볼까? 아, 신발 안 신어? 은하야.
아니면 뉴발란스도 된대. 근데 너무 큰데.
은하야, 신발 신어보자. 은하야, 신발 신어보자.
엄마 해봐.
어? 은하야, 신발 신어보자.
혹시 이거 140 있나요?
이거 140.
아, 이거 140.
은하, 신발, 신발.
어디?
은하, 신발.
이거? 아, 네.
은하, 신발 필요하대.
아나야, 엄마 핑크퐁 보여줄까?
알아?
어?
아이고.
핑크퐁 줄게. 핑크퐁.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핑크퐁 아기 상어. 해줄까? 아니요. 할머니 보러 걸지. 할머니 보고 싶지? 이제는 일단 이거 사고 할머니 보러 가자. 아, 이거 사고 할머니 보러 가자. 엄마, 아빠.
보자, 은하, 신발 보자. 가자.
저기 봐봐. 어때?
괜찮은 것 같은데. 안 작나? 됐나?
아, 또 많네. 또 많네. 조금 더 많네.
딱 맞나?
아, 나 싫어.
은하, 이거 마음에 안 든다고? 이거 싫어?
어떤 거 좋아해? 아, 다른 거는 은하고도 신발 있는데 이거는 센터 사야지.
은하, 샌들 사야 되는데. <laughs>
집에서 신발 많아. 그냥 사. 이거 사.
응?
그냥 이거 사.
그거, 응?
응.
은하, 그거 신을 거야?
하나 신어.
은하, 이거 신을 거야?
이거 싫어하는데.
아, 은하, 이거 신을 거라. 이거 신을 거야. 이거 신을 거야. 이건 어떻게 신는데?
이거 예쁘지? 색깔. 나 어떤 색깔 좋아하지? 어, 그렇지?
<laughs>
오, 좋아하지. 엄마, 나.
엄마 안아줘? 엄마 안아줘.
어때? 자기 어때?
마음에 들면 되지.
그 은하가 드디어 이거 선택했어요. <laughs>
아이고, 진짜.
싶어.
아빠 안아줄까? 은하야.
응, 예쁘네, 이거.
<laughs>
이 옷이 엄청 예쁘다, 이거. 얼마지? 하나 사줄까?
모르겠어. 또 하나 살까? 사이즈 있나?
이거 110인. 그냥 입으면 되지, 뭐, 사이즈. 이거 가격이 어떻게 돼요?
네?
가격이 어떻게 돼요?
39,900원이요.
너 왜 그래?
왜 그래? 응? 아까 밥 먹으라 할 때 안 먹더니만. 어?
배고픈 것 같아.
몰라.
아나야, 예쁜 옷.
짜증나는 모양이야.
봐봐. 아나야, 좋은 건데. 아, 아나 좋아하는 건데. 봐봐. 오, 예쁘다. 공주님. 자기 이거 마음 든다.
이거 예쁘네.
아, 그럼.
은하야.
아니,
은하야. 입을기가.
이 신발주처럼 선택해야 돼요. 좋아하는 걸 거예요. <laughs>
은하야. 니 안 하면 이거 그냥 간대. 집에 갈 거디.
엄마 봐봐, 봐봐.
잠오나.
좋아해? 너 왜 그래, 아나야? 아까는 기분 좋았는데.
잠이 없네. 애기 잠이 없네.
은하야, 잠오나.
아니요. 그냥 기분 안 좋은 것 같은데.
응.
110 빼빼.
가져갔다가 입으려면 또 바꿔드릴게요.
이거 어떤 색 사이즈?
요거 110 요거 하시면 제일 작은 거 요거
이거 110이에요?
아, 백십.
하시면 돼요.
일단,
요거 하면 이제 약간 내려오면서 오래 입고 내년에 입을 수 있어요.
아,
그거 결제해주세요.
너무 크지 않아?
어?
이제 입고 싶은데.
아니, 베트남 가서. 모르겠다.
베트남 가 입으면, 치마 입으면.
저게 제일 작은 거라는데?
그래? 뭐?
은하야, 왜 그래? 응?
아, 어머.
천천히 좀 보려고 했는데, 은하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겠네.
갑자기 그래.
뭐?
엄마 아침에 밥 안 먹어서 배고파.
뭐? 뭐 하고 싶어, 은하? 아빠 안아줄까?
엄마 음료 줄까? 음료 줄까? 여기 앉아서 엄마 음료 줄게.
은하 배가 고픈가 보네. 아까 그래, 밥 먹으라니까 밥 줄 때는 안 먹고 왜 그래?
엄마 거 만지면 안 돼. 엄마 거.
엄마 거.
배고파, 봐봐.
배고파서 그런 거야.
원래는 아침에 먹는데 오늘 안 먹으면 배고프지.
애기 키우면 항상 행복한 일만 있는 거 아닙니다. 아이고, 이렇게 힘들어요. 울 때는 울고, 배고프면 울고.
너 진짜.
<laughs> 아이고, 그래, 열심히 먹어라. 은하 맛있어? 안 나와? 안 나온대. 안 나와서 하는데.
지금 몇 시지?
11시 반.
11시 반.
어쩐지 배고파.
지금 아침도 안 먹고 점심도 안 먹으니까. 점심 먹을 때니까.
배고파. 배고파서 짜증나. 아, 진짜.
아이고.
시원해. 봐봐. 맞아봐. 시원해.
이거 베트남 가서 입으면 될 것 같아.
아. 다 먹었어? 다 먹으면 가자. 다 먹어.
밥 먹으러 가자. 그냥 할머니한테 밥 먹으러 가자.
아, 할머니 보러 가자. 응, 없어졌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엄마 사탕 줄까?
사탕이라도. <laughs>
핑소봉 어떤 거? 아빠 상어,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선택해봐. 아빠? 응. 아빠 먹을 거야.
진짜. 애기들이 때 되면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 투정한다고 안 먹고 하거든요. 그래도 먹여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이런 일이 발생해요. 아빠 상어. 나 먹어.
응?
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그래?
내려, 내려, 손 잡고 가.
가자, 가자. 아빠 손 잡아. 아빠 손 잡아. 아빠 손 잡아. 안아줘. 안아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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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돼지야. 가자. 은혜야, 울지 말고 이야기하면 알잖아, 아빠. 맛있어요? 응? 알았어, 갈게.
<laughs>
아, 딱 비가 엄청 많이 오네, 진짜.
오, 태풍
몰라, 태풍, 아니, 그 정도 아닌데, 태풍보다 더 많이 오는 것 같아.
나온다고? 아, 장마?
이번 여름에 비 올 때 이렇게 온다더라.
아,
앞이 하나도 안 보인대.
그럼 이 절은 베트남과 날씨 비슷하네.
베트남처럼 비 온다, 이거.
이제는 베트남 많이 비 오고 태풍 나와.
우리 나중에 갈 때 이래 비 오면은 어쩌노?
그때는 이처럼 비 오지 않아, 자기야. 보통 우리 시골.
이 정도로 비 오지 않아?
근데 올해는 날씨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겠다.
저번에 갔을 때 비 이렇게 오더라, 이거.
저번에?
그때, 그 커피 그거 할 때 비 이래, 가끔만 그렇게 온다고?
아, 커피 말렸지. 그 가끔만 자기야. 자주 안 해.
아,
원래 그 절은 커피 딸 때 가끔 그렇게 비 와.
커피 딸 때.
응,
그때 커피 말릴 때, 그때 비 그래 와가지고.
응, 응. 응. 근데 그때보다 이제 시간은 비 많이 와.
어,
저희가 이번에 아직 정확한 날짜는 아직 안 정해졌거든요. 대략 9월이나 10월이나 지금 예정하고 있는데, 그때쯤에 아마 베트남에 가서 아마 좀 살아볼 겁니다. 지금 아마, 아이고, 베트남에 가서 아마 살아볼 겁니다. 지금 얼마나 살지 뭐 정확하게 아직까지 정해진 건 없는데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처음에 베트남 갔을 때 자기야 나 좀 많이 놀랐는 거 알아?
어떤 거?
제일 처음에 갔을 때 자기 그 GM 언니 집 있잖아.
어, 어,
거기가 나 장모님 집인지 알았어.
아,
근데 거기 아니고 그 옆에 나무집 있잖아.
아, 아, 아,
그래서 아, 돈 벌어서 장모님 집 고쳐줘야겠다 생각했거든.
음, 아,
근데 이번에 저 부산 어머니가 지원해 주신다 해가지고
음,
자기 은하도 낳아서 잘 키워주고 남편이랑도 잘 살고 해서 너무 예뻐서 그래 해준단다 자기야. 그래서 이번에 가게 되면 아마 장모님 집 다 허물고 아마 새로 지을 겁니다.
아,
거기 이제 새로 짓고 사이즈하고 이런 거 아직까지 대략 저희가 와이프가 저는 이제 거기 베트남 건축법이라든지 한국에서도 잘 모르긴 모르는데 거기 가가지고 아시는 분 중에 이제 친척 중에 이제 그걸 건축이나 이런 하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이랑 이제 와이프하고 상의할 거거든요. 그래서 상의해가지고 이제 장모님 집을 아마 철거하고 새로 조금 지어줄 예정인데 너무 큰 집은 아니고 그냥 작은 집, 1층 작은 집 해가지고 그래도 전에보다는 조금 더 깔끔하고 살기 좋게 그렇게 지어드릴 생각입니다. 지어드리고 우리가 이제 맨날 베트남 가면은 이제 언니 집에서 이제 머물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와이프 언니 집에서 머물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불편하실 것 같아서 이제 이번에 새로 짓는 집에 저희도 방 하나 해가지고 이제 베트남 왔다 갔다 할 때 이제 거기서 저희 방 해가지고 그렇게 겸사겸사 할 생각입니다.
음. 자기야, 그때는 우리 베트남 갔잖아.
어? 어.
그때는 왜 엄마 집에 안 있는지 자기 알아?
나는 모르지.
엄마가 우리 아기 때문에,
은하 때문에?
엄마 때문에 엄마 집에 화장실도 없거든.
어,
그러니까 엄마가 거기 있으면 안 된다고.
음,
그리고 엄마 집도 방도 없고, 모기도 많고, 아기 때문에 그냥 언니 집 보냈어.
아,
어, 그러니까 우리 언니 집 있었어.
아,
엄마가 사실은 엄마가 집치로 했는데 계속 건강 안 좋았거든.
어, 어,
그러니까 엄마가 멈추고 멈추고, 어,
아. 그 이번에 이번 <clears throat> 작년이지. 작년 이제 커피 농사가 생각보다 너무 잘 돼가지고 단가를 너무 잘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내가 이때까지 커피 농사하면서 내 생에 제일 많이 돈 벌어봤다고 하면서 이번에가 엄청 많이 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하고 돈 있는 거 하고 해가지고 그 합쳐가지고 집 짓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안 그래도 그래가지고 이야기 나온 김에 이렇게 진행하게 됐는데 이제 아직까지 언제 갈지 뭐 이런 거는 정확한 날짜는 다 안 잡혀져 있습니다. 아마 대략 9월이나 10월이나 그때쯤에 갈 것 같은데 저희 와이프가 지금 한국 국적 이제 귀화 서류를 내고 그거 기다리고 있거든요.
음,
그거 이제 면접 시험 보고 이제 그러고 한 달 좀 있다가 그러고 베트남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빨리 나오면 이제 빨리 가는 거고, 빨리 안 나오면 이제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거 하고 갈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서 갔다가 이제 언제 다시 돌아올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거기 가서 아마 당분간 살게 될 것 같거든요. 비자도 만들고 은하도 이중국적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 가지고 여권 만들고 해가지고 그러고 갈 생각입니다. 잘 됐으면 좋겠네.
음,
자기 기분 어때? 그 부산 어머니가 해주신대.
어, 나는 엄마 많이 도와줘서 뭐지? 조금 불편해, 그냥.
뭐가 불편해?
니 어떻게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불편하단 말이야.
뭐가 불편해?
그냥 엄마가 평소도 나한테 많이 도와주고,
아, 너무 잘해줘서, 아, 불편하구나.
너무 잘해줘서 고맙다고 생각했어.
어, 너무 잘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생각했어.
음,
근데 엄마한테 어떻게 해주는지 나도 그냥 노력하고 있어.
어, 그냥 지금처럼 열심히 잘 사면 돼.
음, 어,
그게 이제 엄마가 최고 바라는 거니까.
음.
그 집 짓는 거 구조라든지 이런 거 지금 어떻게 할지 와이프가 지금, 저는 이제 와이프한테 맡겼거든요. 와이프한테 맡기고 거기 이제 하시는 분이 계시니까 그분하고 이제 같이 상의하라고 그렇게 맡겼는데, 이제 뭐 구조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저랑 이제 상의해 볼 게 있나 봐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저랑 상의하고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을 겁니다, 아마. 그래도 이제 이번 기회에 해야 되니까 이번에 베트남 가게 되면 또 집 짓는 영상하고 그런 거 이제 매일매일 찍어가지고 정리해가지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획은 이미 우리 다 준비하고 세워서 아마 잘 될 거야.
잘 안 돼도 돼. 그냥 이제 추억으로 이제 남기는 거지.
음,
우리 가족 영상이니까.
아니, 계획은 잘 되는지, 아, 우리 이미는 준비하고 세우고, 아, 조금씩 조금씩 하면 돼.
계획이 잘 된다고. 네, 자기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나도 이제는 열심히 운동하고 몸 좋아지면 이제는 튼튼한 엄마 될 거야.
<laughs> 요즘에 우리 가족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계속 아파가지고, 아이고 진짜.
나쁜지 사람들은 몰라, 자기야.
자기 아픈지는 몰라?
아, 자기 안 알려줬잖아. 그런 거 안 알려줘도 돼. 아, 이런 말. 끝.
신을 때 조금 불편한데 잘 안 빠지니까.
이거 좋아. 아, 응, 걸어서 봐. 응, 하나 내려.
은하 일어.
왜? 어때?
은하 새 신발 좋아요?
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하는 거야?
<laughs> 그래, 아빠한테 감사해. 감사합니다, 아빠. 어, 감사합니다, 아빠한테.
그건 뭐야?
물고기.
물고기 갑자기. <laughs> 갑자기 물고기 해.
꾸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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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물. 그냥 갑자기 머리에 어떤 거 생각하는 거지.
은하 신발 어때? 좋아? 신발 좋아요?
걸어서 봐. 걸어서 봐.
걸어봐.
그렇지, 그렇지. 딱 맞네.
<laughs> 분홍색, 핑크색 샀네, 핑크색. 아이고, 아까 왜 그렇게 울었어요, 내야?
아니, 배고파요? <laughs>
아이고. 오나 옷도 보자, 옷.
땡, 땡, 공주님 옷 너무 크네.
아니, 안 커.
엄마 입어볼래? 어, 옷 입었어.
입고 싶어?
<laughs>
은하, 이거 입어봐, 한번. 옷 입어봐.
시원하네, 이천. 응? 하나 입어.
저 입어봐. 옷 입어봐. 예쁜지 안 예쁜지 보자. 딱 가는데 그게 예쁘더라고.
나 이리 와. 입을래? 공주님.
은하 한번 입어봐. 은하 옷 입어봐.
모자하고 걸어. 안 입어?
옷 입어봐. 옷 입어볼 거야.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봐. 아우구, 아이고, 아이고. <laughs> 예뻐, 우리 공주님.
예뻐? 안에 옷 빼고 입으면 딱 맞네. 자기야, 딱 맞네. 안 크네.
애기는 이게 110거든.
그거 110이다, 이거.
응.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아빠 상어 뚜루뚜뚜. 오, 이거 있구나.
거기 그림 그리는 거 있다고, 자기야.
아, 아이고.
거기서 이제 종이 가방을 줬는데, 애기들 이제 키즈 종이 가방.
아빠
여기,
아빠,
뒤에 그림 그리는 것도 있고, 이런 것도 나오네요.
아이고야,
할매.
안나,
어,
엄마,
어.
아구자,
어, 그거 뭐야?
어? 뭐라고?
아까?
오, 아가.
아가, 옳지.
응. 예뻐.
나중에 베트남 갈 때 입으세요.
응.
깨야,
그림 그려.
<laughs> 신발보다 그게 더 좋아요.
아빠,
아빠야?
엄마,
할매.
쪼야,
엄마.
엄마, 아까,
옳지, 아가.
아까?
어? 은하? <laughs>
이렇게 들고 가. 갔다. 간다. 바이바이. <laughs> 오토바이 타고 가.
아이고.
아, 잘 가요.
한 손에는 가방 들고. 아니, 베트남 아가씨 다 됐네.
아, 잘 가요. 아, 베트남 할아버지 할머니 보러 가자. 아, 오토바이 타고 가자. 엄마도 가자. 가자. 베트남 가자.
아니, 먼저 울진 가다가 베트남 갈래?
울진 들렸다 가야지.
너 아니. 이제는 오토바이 울진 가.
아, 은하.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 가라.
어이, 어이. 거기 울진이야?
여기는 울진이야. 여기 베트남이야.
<laughs>
베트남 갈 거야? 울진 갈 거야? 선택해봐.
모르지.
울진 가고 싶어? 그럼 가자.
<laughs> 은하야, 빠이빠이. 빠이빠이.
바이바이. 방 정리해요.
어, 어.
1, 2, 3.
안녕.